상윤이는 막 시험 다음날 막 흥분해가지고 전화했단 말이야. 무슨 쌤! 말 앞뒤도 없이. 어 대박 대박 대박. 애들 다 망함. 나는 조금만 망함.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러자. 어, 어차피 상대평가니까 축하해. <laughs>
저는 딴 과목 잘 봤어요.
아 그래. 왜, 왜 하필 수학만 아니냐고.
일 등급 세 개.
자, 일 페이지 일, 이, 삼, 사 중에서 질문 있니? 괜찮아? 자, 오, 육, 칠, 팔 중에서 질문 있나요?
칠 번.
어?
칠 번.
칠 번. 자, 이십사 학년 효자고 일 년만 일찍 태어날걸. 칠 번. 에프엑스가 살고 있어요. 이차함수네. 차수 높여도 되는데. 자, 빼기 일, 이. 빼기 일, 이. 어차피 숫자 넣어야 돼. 미리미리 계산해 놓으면 얼마나 아름다운가. 아닌가? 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미리미리 계산해 놓으면 아름답다고. 알았지? 자, 그러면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미분도 미리미리 하면 선생님 이 정도 암산으로 하는데 어, 어, 어 그래 축하해. 어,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야. 자, 그러면 기울기 입장에서 보면 이 빼기 빼기 일 세 칸이야. 에프 이 F 빼기 일. 그럼 뭐야 나? 삼분의 빼기 삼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두 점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여기다가 C를 넣어. 이항해, 이항 가. C 몇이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일과 이 사이에 있어. 그 합격. 만약에 답이 두 개가 나오면, 만약에 답이 두 개가 나오면 두 개 중에서 둘 다 안에 들어가야 돼. 경계점 금밟고 있으면 안 돼. 알았지? 요 사이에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야 돼. 알았죠? 하나가 나오면 솔직히 답일 거예요. <laughs> 걱정 안 해도 돼. 칠 번을 봤습니다. 팔 번은 괜찮니? 구 번, 십 번, 십 번. 빼기 일보다 작, 아, 는이 있네. 는. 알았지? 에프엑스가 식이 이거 다 이 차야. 우리 좀 아는데. 아, 좀 차수 좀 높이지.
이럴 때 불평불만 한번 해보는 거죠. <laughs> 어? 기말 때 차수 높아가지고 토할 거예요. <laughs> 알았지? 아우 사 차 이씨 하면서. 어? 자, x가 빼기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럼 뭐야 나? 부드러운 곡선. 부드러운 곡선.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 얘기 나오면 나오면 어? 어? 어. f prime x 오른쪽에다 적어놔. 미리미리. 미리미리 적어놔 그냥. 알았지? 솔직히 말하면 연속보다 미분 가능한 거 먼저 구하는 게 편해. 시간상으로는. 여기까지 이해갔어? 하지만 서술형 때문에 <laughs> 아, 이게 걱정이 태산이라서 서술형 때문에 미리미리 그냥 쓸게요. 계산은 옆에 할 거야. 자, 그래서 빼기를 넣어. 위에 거에다가 일 빼기 a 더하기 b 빼기를 넣어. 그래서 식이 하나 나왔어. 마음은 좀 불편하지만 <laughs> 넘기고 넘기고 빼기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야. 요거 하나 나왔고, 여기다가도 뭐 넣어? 일 넣어. 빼기 일 넣어. 여기 넣을 데가 없지. 그냥 빼기 a야. 빼기를 넣다 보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라고 하는 기울기 빼기 a라고 하는 기울기 같아야 된다고. 괜찮아? 넘기고 가고 이 에이가 이야. a 일이네. 일을 넣어. 빼기 넘겨. b 몇이야? 삼이죠. 그래서 a값 b값 구했고 곱하니까 몇이다? 삼이야. 끝. 그러니까 미분을 하면 문자의 개수가 줄어들어. 그래서 미분한 거에다 넣는 게 더 편하다는 얘기가 그래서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갔어? 질문. 지금 식 세워가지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러지 마. 좋은 거 있잖아, 좋은 거. 알았지? 응? 아, 서술형이라면 요거 범위도 좀 써줘. 귀찮아하지 말고 어쩔 수 없잖아. 응? 응.
쌤, 미분을 먼저 한 다음에 더
어. 미분식을 어차피 해야 되니까 미분식을 오른쪽에다가 미리 써놓으라고.
노란색 먼저 하고 하얀색 하는 거예요?
어?
노란색 먼저 하고 하얀색 하는 거예요?
아니, 숫자 넣기 전에 식이 나와 있고 미분 가능 어쩌고 저쩌고 하면 먼저 얘를 먼저 써놔. 어차피 숫자 나중에, 나중에 또 넣어야 되니까. 알았지?
거기다 일 대입해요?
빼기 일 넣어야지. 빼기 일.
아, 아, 예, 빨리 빼기.
어, 빼기 일. <laughs> 어, 화낸 거 아니야? 아직 화낸 거 아니야.
음.
알았지? 화는 내일 열 시부터 낼 예정이에요. 알겠죠? 어? 열 시부터. 어. 아니, 뭐 질문 거 하면은 어, 그랬구나. 공감력이 뭐 올라가겠지만, 어, 어? 어. 선생님, 상수한 걸 미분하면 왜 영 돼요? 뭐 이런 거 물어보면 이제 화를 내겠지. 어? 야, 이씨! 기울기 뭐야, 이거. 기울기 뭐야. 또 이 타격으로 있겠지. <laughs> 어? 질문이라도 해서 다행이긴 하죠. <laughs> 자, 십일 번 괜찮나요?
아니요.
아, 안 괜찮구나. 십일 번은 이거 글자를 하나 안 읽어서 그래. 그림을 되게 어, 효과적으로 주신 거예요. 알았지? 선생님은 잘못 없어. 말로 써놨으니까. 글자 하나를 안 봐서 그래. 자, 일단 십일 번 볼게요. 아니, 글자를 그 찾고 나면 별게 아니야. 자, 원이 있고요. 예, 사이코 아닙니다. <laughs> 과학적인 원리로 그린 거예요. 원이 있고요. 선이 있어. 그리고 여기가 점 P래. 어딘가에, 어딘가에 A가 있대. 그 거리가 X만큼 떨어져 있단다. 그리고 어딘가에 점 Q, 어딘가에 점 Q가 있는데, 어? 자, 문제에서 얘기해주고 있는 건 뭐냐면 에이피 길이를 좀 얘기 좀 하고, 그리고 에이큐 길이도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Q가 어디에 있대? 삼각형 오에이큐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 있대. 그럼 얘가 최대가 됐다는 거 봐봐라. 봐봐라. 얘가 높이인 거잖아, 맞지? 밑변은 X야. 밑변에 대해서 수직으로 있어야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점 Q라고 하는 녀석에서 어 접선을 만약에 긋잖아? 그럼 얘랑 얘랑 평행할 때가 점 Q가 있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높이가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림과 다르게 Q랑, 그러니까 오큐랑 오에이가 여기가 수직이었던 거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그러면 반지름이 이라며. 그러니까 이 점이 이 점이랑 같은 점이었던 거야. 알았지? 그래야지 넓이가 커지는 거니까. 어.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피타 써줄 수 있는 거야. 에이큐 맞아 안 맞아? 자, 그래서 에이큐 길이를 표시를 해보니까 에이큐 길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x제곱 더하기 사가 됐고요. 이의 제곱 사. 자, 그러면 이제 에이피 길이를 얘기하려면 접점이잖아. 접점이고 원 얘기 나오면 언제나 원의 중심이랑 만나는 점은 연결하는 거야. 여기도 수직이지. 맞아? 근데 요 길이가 몇이야? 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빗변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뭡니까? 루트 x제곱 빼기 이의 제곱 해가지고 해줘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 어, 넓이가, 그러니까 점 Q가 넓이를 크게 만들어야 한다가 포인트였던 거야. 알았지? 그게 아니면 표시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요 식을 가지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네, 도른자들이죠. 무한대. x 곱하기 에이큐 빼기 에이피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하라는 건데, 계산을 하라는 건데, 생각을 해봅시다. 무한대를 넣게 되면 봐봐. 무한대 빼기 무한대거든? 모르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숫자로 가끔씩 나올 때도 있어. 어? 근데 그거는 되게 문제를 안 내. 중요한 건. 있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안 낸다고. 알았지? 그래서 이제 무한대 빼기 무한대는 솔직히 그때그때 달라요야. 거기다 루트도 있지? 뭐 어쩔 수 없이 합차하는 거 합차. 합차. 자, 그래서 분모가 이제 일인 셈이니까. 그러니까 합차를 하는 주요 목적은 가운데 거 빼기를 더하기로 저 바꾸고 싶어요가 포인트야. 그러다 보니까 루트 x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루트 x제곱 빼기 사 분의 x 기다려 하고 제곱 빼기 제곱 되는 거라서 x제곱 더하기 사 빼기 x제곱 더하기 사 돼서 지워지죠. 자, 그러면 분모 나름 일 차인 셈이야. 루트 안에 제곱 있으니까. 분자 일 차야. 이거 숫자 나부랭이 팔. 맞지? 그래서 대빵 대 대빵 비교해 봅시다 하니까 어, 나 계수 루트 일이야. 어, 나도 루트 일이야. 나 계수 팔이야. 나 이분의 팔이야. 약분 사야. 끝. 괜찮아? 어. 응? 응. 응. <laughs> 그 생각보다 짧았어요. 맞죠? 어. 그러니까 세 번째 줄에 있는 삼각형 오에이큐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선 위의 점 Q라고 하는 단어 덕분에 수직임을 알 수 있었다가 포인트야. 오렌지 색깔로 표시해 놓은 거가. 알았지? 근데 이거를 잘 안 읽더라고. 응? 작년에도 애들이 잘 안 읽었다는 얘기죠. <laughs> 알았지? 어, 읽은 놈은 맞았어요. 알았지? 수직이잖아요. 그림이 거지 같아요. 정상입니다. 알았죠?
구 번도 해주세요.
어, 구 번. 어, 그래. 아, 어. 아, 오늘 수요일이 아니죠. 웃어야죠. 구 번 봐요. 자, 함수 에프엑스 다항함수 아니야. 그냥 함수야. 어떻게 될지 몰라. 알았지? 지 맘대로야. 자, 기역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고 지에이가 영이 아니래. 영이 아니래. 영이 아니래. 자, 그러면 함수 두 개를 어떻게 했다고? 나눴다는 얘기야. x가 a일 때 연속이야. 얘도 x가 a일 때 연속이야. 영 아니래. 영 아니래. 근데 요거를 딱 이렇게 나누게 했다는 거야. 그럼 나 연속이지. 맞지? 연속이야. 연속이라고.
괜찮지? 분모 영 아니잖아. 어. 자, 니은. 두 함수 에프엑스가 살고 있다. 에프엑스가 한 덩어리야. 그리고 에프엑스랑 지엑스를 곱한 게 한 묶음이야. 지엑스 따로를 이제 살펴봐야 돼. 자, 그런데 얘가 궁금하대. 그럼 요 앞에 있는 연속과 뒤에 있는 연속을 뭐 해줘야? 나누기를 빡 해줘야 되지. 맞지? 근데 만약에 얘가 영이면 어떻게 해요? 영이면 극한값은 나름 있을 수 있어. 근데 함수값이 못 생기지. 있을 수가 없잖아. 맞아? 그러니까 니은은 안 돼. 왜? 내가 영이면 어떡하지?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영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준다면 가능한데 없잖아요. 이해갔어? 이 덩어리가 한 덩어리라고. 한, 한, 한 묶음이라고. 어? 그러면 얘랑 얘를 가지고 지엑스만 궁금하대. 나누기 때려줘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근데 얘가 영이다 영이 아니다 이런 말이 없지. 응? 그 말이 더 필요하다고. 그래서 니은은 안 돼. 얘가 더 필요해. 만들어 주려면. 여기까지 이해 갔어? 응. 자, 디귿. 자, 멀쩡히 있는 연속을 제곱했대요. 아, 뭐 연속에다가 연속 곱한 거니까 나 연속이겠지 뭐. 맞지? 아, 알아, 알아. 좀만 기다려봐. 자, 자, 중, 중요한 거는 에프엑스는 몰라. 에프엑스의 제곱만 아는 거야. 에프엑스의 제곱만 아는 거야. 근데 x가 a일 때 연속이래. 그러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만 보는 거야. 에프엑스만. 그러면 이제 제곱을 띄고 봐달라는 거랑 똑같은 거 맞아? 어. 아니, 내가 에프엑스를 알고 제곱시켜주는 거는 공짜야. 맞아, 안 맞아? 왜냐면 연속에다가 연속을 곱해가지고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쉬워요. 근데 이렇게 묶어져 있는 거를 따로 볼 때는 되게 고민이 많아져. 고민이 많아져. 뭐 어떠한 고민이 많아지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를 제곱했어. 다 그냥 일이지. 맞지? 그러니까 나 뭐야? 어느 걸 갖다 놔도 다 연속이야. 그런데 에프엑스 입장에서 보면 어때? x가 영일 때 값이 다 다르잖아. 맞지? 그래서 아니라고. 다시 말하면 봐봐. 단순한 걸 주고 이거보다 상대적으로 복잡한 거 볼 때는 계산해 보면 돼. 알았지? 곱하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분모 영 아니야. 이것만 보면 돼. 근데 복잡한 걸 가지고 단순한 거 볼 때는 반례를 찾는 거야. 언제나.
수능 보는 날까지. 과목이 바뀌어도. 알았지? 반대가 되는 얘를 찾는 게 더 빨라요. 왜냐면 하나라도 이야기가 어긋나는 얘기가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반대가 되는 예시를 찾는 게 더 빨라. 이해 갔어? 이해가 안 가? 에프엑스가 역치 그래프가 있어. 역치 그래프가 한 단계 내려간 거야. 내려가다 말았지, 솔직히 말하면. 맞지? 어? 그래서 봐봐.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빼기 일로 쭉 가는 거야. 알았지? 그리고 x가 영보다 크다 할 때는 이제 일로 갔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불연속이야, 맞죠? 하지만 얘를 제곱하게 되면 빼기 일의 제곱은 어차피 일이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 연속이라고. 연속인데 불연속인 애도 있다는 거지. 지금 대표적인 얘가, 얘가 있다는 거잖아. 요 그래프는 에프엑스라고, 에프엑스. 괜찮아? 어, 자, 그러기 때문에 결국 뭐 됐다? 얘는 안 돼요. 가장 쉬운 게 역치 그래프야.
근데 불연속을 제곱해서 연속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도 막 얘기해 줄 수 있겠지. 그런 경우도 있다. 아, 괜찮아? 응. 근데 더 적극적으로 봐야 되는 건 역치 그래프를 제곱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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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